이거는 더티스 나시인데요. 완전 천사 같은 그런 옷입니다. 얇고 하늘하늘한 소재는 아니고 되게 묵직하고 도톰하게 좀 무게감 있는 스타일이고 약간 소재가 트위드 같기도 하고 조금 도톰한 느낌이어서 더울 것 같기도 한데 고급진 느낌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가슴 쪽에 밴딩으로 완전 짱짱하게 꽉 잡아줘가지고 숙이거나 움직이거나 해도 들뜸이 전혀 없어서 되게 좋았어요. 근데 체형에 따라서 좀 답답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가슴 쪽이 엄청 짱짱해요. 그리고 부유방도 이 화려한 날개 같은 것들이 싹 가려져서 완벽하게 커버가 됩니다. 가슴 쪽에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아주 짱짱하게 꽉 눌러서 잡아주는 스타일이고, 근데 약간 이 어깨끈이 좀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서 이게 조금 거슬리더라고요. 미운 살 보이는 부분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아래로 갈수록 아주 풍성하게 퍼지는 이런 실루엣입니다. 거의 치마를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완전 풍성하게 플레어로 퍼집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풍성하고 퍼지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훨씬 더 풍성한 느낌이었어요. 풍성한 프릴들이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고 풍성풍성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딱 입어도 코디가 완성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래로 갈수록 살짝 퍼지는 핏이라 아방한 느낌이 약간 귀여운 느낌도 주고 컬러가 하얀색인데다가 프릴들이 화려하게 달려있어서 좀 청순한 그런 느낌도 연출할 수 있는 요긴한 블라우스입니다. 저처럼 그냥 긴 바지에다가 쪼리 신고 편하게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반바지에다가 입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음은 더티스 블라우스인데 이 블라우스는 배송을 정말 오래 기다린 블라우스인데요. 기다린 만큼 너무나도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이게 가격이 되게 세요. 쿠폰 먹이면 십만 원 후반이었고 쿠폰 안 먹이면 이십만 원 초반대라서 여름 블라우스 치고는 가격이 너무 세기도 하고 이 디자인 자체가 엄청 뭐 특이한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서 얼마든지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블라우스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화이트였으면 그래서 구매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레드 컬러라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예뻐요. 실물이 훨씬 예쁜 블라우스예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앞쪽에 리본 두 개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포인트가 있고 이런 디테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플레어로 이렇게 퍼지는 프릴 디테일이 이게 너무 예뻐요. 약간 장미 꽃잎 같기도 하고 양귀비 같기도 하면서 이 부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또 이 부분이 세틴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쁜 블라우스예요. 이 리본 끈도 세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옆쪽으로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서 뒤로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약간 더 라인이 잡히게끔 조절을 해서 입을 수 있어요. 저처럼 핏되게 조여서 입어도 되고 이거 풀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입어도 되고 이건 취향껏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부분 부분 세틴 소재가 섞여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은은하게 광나는 느낌이 되게 고급지고 독특한 느낌을 줘요. 절대 흔한 느낌이 아니고 값어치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이걸 레드 컬러여서 진짜 한 송이의 장미 같고 너무 예쁜데 화이트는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세틴이 섞여 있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신선하고 예쁜 블라우스였어요. 요거 입고 장미랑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하지만 가격이 단점이다. 요거는 되게 공주옷 같은 블라우스인데요. 전체적으로 플라워 자수가 들어가 있고 소매 끝단이나 이렇게 넥라인 쪽이나 밑단 끝쪽에 이렇게 프릴이 다 구석구석 달려 있어가지고 되게 예쁜 인형옷 같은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되게 feminine하고 여자 여자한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고 기장이 크롭 기장이라서 뭔가 품도 되게 타이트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품은 굉장히 널널하고 여유가 있고 허리 뒷면도 전체적으로 스모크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고 벗기가 되게 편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옷에 진짜 깜짝 놀란 디테일이 있는데요. 단추에 리본이 달려있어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다니까요. 처음에 이 옷 단추를 잠그는데 단추가 너무 안 잠기는 거예요. 단추를 보니까 단추에 리본이 달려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단추에 리본을 달 생각을 하셨을까요? 너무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럽고 진짜 인형옷 같은 그런 디테일이에요. 아주 작은 디테일이지만 되게 기분 좋아지는 그런 디테일이더라고요. 리본이 달려있어서 볼륨감이 생겼기 때문에 단추 구멍에 잘 안 들어가서 단추를 채우긴 약간 힘들어졌지만 어차피 품이 널널하고 뒤에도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티셔츠 입듯이 그냥 입고 벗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큰 상관은 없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사랑스러운 디테일이다. 그리고 메이비베이비 나시. 약간 크롭 기장의 짤뚱한 블라우스고 약간 러블리한 느낌도 있고 좀 빈티지스러운 느낌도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아래로 갈수록 살짝 퍼지는 핏감이 좀 귀여운 느낌도 주고 특히나 이 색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묘한 부드러운 핑크 컬러가 좀 청순한 느낌도 주는 것 같아서 컬러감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어깨 끈도 넓고 목 부분 파임도 없고 그래가지고 되게 편하게 막 입기 좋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암홀 파임도 조금 넓은 편이고 엄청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은 아니었어요. 이너를 꼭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어깨가 안쪽으로 은근히 이렇게 말려 들어와 있어가지고 속옷 끈이 바깥으로 보입니다. 아래로 갈수록 이렇게 나폴나폴하게 퍼지는 핏이어서 기장감도 짤뚱하고 되게 귀여운 느낌이에요. 이런 디자인에 소재가 찰랑찰랑했으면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구김이 느껴지는 이런 재질이어가지고 좀 빈티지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바지나 치마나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리고 모델분은 버뮤다 팬츠에 코디하셨던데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기장이 짤뚱해가지고 어느 하의에 입어도 다 귀엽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주 퓨어한 느낌의 블라우스인데요. 깨끗한 느낌의 코튼 블라우스고 전체적으로 꽃 자수가 있어서 되게 러블리한 느낌의 블라우스입니다. 기장은 크롭 기장이고 사이즈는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었는데 조금 작게 나온 것 같아요. 가슴 벌어짐이 좀 있더라고요. 좀 바스트가 있으시거나 표준 체격인 분들은 사이즈 한 단계 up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넥라인이 약간 신기하게 생겼는데 저는 지금 제 어깨에 맞춰서 약간 조여서 입은 거고 이 리본끈을 풀어서 그냥 완전 다 펴서 입을 수도 있고 좀 조여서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다 풀으면 이렇게 짱짱 넓어집니다. 이 느낌도 뭔가 이상하진 않은 것 같은데 저는 이쪽 노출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서 그냥 제 어깨 사이즈에 좀 이렇게 맞춰가지고 좀 조여서 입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꽃 자수가 들어가 있고 원래대로 펴서 입으면 이 정도 넥라인이고 얼마든지 원하는 만큼 조여서 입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장은 배꼽 딱 아래로 내려오는 크롭 기장이고요. 짤뚱해가지고 귀엽고 깜찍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퓨어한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그리고 이게 좋았던 게 굳이 오프숄더 속옷 입지 않아도 일반 속옷을 입더라도 얘를 조금 이렇게 끈으로 당겨서 조여주면서 끈이 딱 안 보이는 길이까지 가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속옷 신경 쓰기 귀찮은 날에는 그냥 대충 이거 입고 끈 조여가지고 이렇게 딱 막아주면 됩니다. 다음은 엄청 상큼하고 발랄한 느낌의 탑인데요. 컬러감도 너무 통통 튀고 핏도 전체적으로 방방 뜨면서 귀엽고 상큼한 느낌이어서 포인트로 입기 좋은 그런 탑이고, 그리고 이렇게 머플러 끈이랑 같이 와서 이렇게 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약간 올록볼록하게 입체감이 느껴지는 원단이고 품이 되게 넓고 밑에 플레어로 퍼지는 이 라인이 되게 많이 방방 뜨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엄청 발랄한 느낌이 강한 탑이에요. 거의 치마 수준으로 방방 뜨더라고요. 그리고 나시로만 입기 지겨워지면 안에 반팔 레이어드 해도 너무 귀엽고 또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예뻐요. 어깨 쪽에 프릴이 이렇게 날개처럼 포용하게 달려있는 귀여운 나시 블라우스예요. 제가 스퀘어 넥을 되게 좋아하는데 시원한 스퀘어 넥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슬림하게 몸에 좀 붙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옆 지퍼가 있거나 그런 잠금 장치는 따로 없는데 허리 뒷면에 전체적으로 스모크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입고 벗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이 어깨 프릴이 너무 예쁜 것 같고 밑단 프릴도 플레어로 약간 존재감 있게 퍼지는 스타일에다가 전체적으로 약간 슬림하게 붙는 핏이어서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는 나시더라고요.
이 스커트는 튜드먼트 치마인데요. 튤립처럼 흐르는 핏이 깔끔하고 너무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짧지 않은 부담스럽지 않은 미니스커트라서 입기가 편하고 안쪽 면에 밴드가 덧대어져 있어서 옆 지퍼로 올려있는 치마지만 밴딩 스커트처럼 착용감이 되게 편했어요. 세틴 소재의 feminine한 느낌이라 코디가 한정적일 줄 알았는데 티셔츠나 슬림한 상의나 여름 블라우스에 두루두루 다 잘 어울려가지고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은근히 만능템이에요. 품절이어서 핑크는 못 샀는데 핑크도 너무 예뻐요. 핑크도 완전 추천이에요.